야, 아까 밤까지 자결하다 하는데 설마.
앞으로. 여러분 알죠? 한 번 밀었으면 바로 반전 치면서 나머지 자르면서 돌아와야 돼. 나 여기 잠깐만 애들 데리고 잠시만. 흑정지 팽가님한테. 팽가님이랑 꽁돌림. 팽가님 꽉 차면 꽁돌림한테. 앞에 있거든. 오른쪽 돈다. 오른쪽 돌게 오른쪽. 앞에 있거든. 지금 이거 우리가 들어갈게. 고래 빨고 3번 올리고 간다. 자, 3, 2, 출발. 다시 출발. 뒤에 반전 봐줘야 돼. 반전 많아요.
근데
자꾸 반전 돌아와야 돼.
아니, 고래 빨았는데도 이런다고?
반전 돌아와줘. 반전.
아이고, 실수.
반전 반전. 지금 반전 돌아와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쁘지 않아.
이게 맞아 정리. 보라핑. 보라핑.
뒤로 빠져요. 내가 봤을 때 빠져야 돼.
보라핑 정리. 지금 못 빠져나가는데 마저 정리할게. 지금 하나 들어왔어. 위치 위치 위치. 위자드 위자드 이게 보라핑. 오케이, 예전 거 다시 벗고. 여기서 바로 여기서 할게. 여기서 바로 바로.
2킬 대 5킬이네.
어 뭐야? 어? 아 퍼블을 줬구나. 이쪽에 있어.
어,
네네.
이쪽.
2킬 대 5킬이거든?
들어가자. 출발. 세이지 조심하세요. 우리 기지 있거든 얘네. 보라핑.
아, 나 또 쏘였다. 왜 이러냐?
보라핑 이쪽 주변 정리해줘야 돼. 보라핑 쪽. 보라핑 쪽. 걔네 지금 죽어서 오는 애들 있고 같이 싸워줘야 돼. 얘 개피. 보라핑 칼춤 개피.
이상한 사람들 쪽으로.
앞으로 밀어줘 얘들. 바로 정리 좀 해줘. 애 정리 쪽.
저 자이랑 워리어 좀.
이쪽 wizard 얘 wizard.
아, 죽었다.
Wizard. 얘 wizard 얘가 메인인 것 같아. 이거 딜. 자이 자이. 없나 우리? 나이스. 여기 잡기.
어우, 씨.
여기 여기.
방금 뭐야.
나 쟤네 각발 공 뿌렸어. 각발 공 빨았어. 저 죽었어요.
여기 뒤에 닌자. 뒤에 닌자 있음.
그린 일단 전체 화면으로 안 해야 될 것 같아.
응.
어,
쟤네 지금 따로따로 싸우니까 이번 거까지 자르고
오.
아니, 많이 없어요.
확실하게 같이 잘라줘.
제가 밀어냈다.
얘 회벨 얘 회벨. 얘 잡게 안 돼 이거?
어, 이거,
전투왕자 살려보자. 전투왕자. 얘 지금 따로따로 1대1 막 꼬라박으니까 상대해줄게. 뒤에 도는 거 봐주고. 팽간이 쪽 팽간이 잡기.
지금 6대1 하는 중.
오케이 이제 이번에 버프, 이번에 버프 타임. 이번에 버프 빠르게. 이번에 지금 콩돌리면서 써줘요. 콩돌리면서 이거. 오케이.
하나 돌아왔구나.
음,
얘는 어디 있어요? 예, 앞에 터널 있죠?
앞에, 앞에. 음,
오케이. 팽간님 들어가. 출발. 가자. 왼쪽이야 왼쪽. 돌쪽 돌 앞에. 잡고 반전 맞아야 돼 이거.
공문 조심, 공문 조심.
반전. 반전 반전 앞에 가시면 진짜 반전 봐야 돼. 뒤쪽에 많이 들었어. 뒤쪽 여기. 여기 보라핑. 보라핑. 보라핑.
아, 전속으로 해야겠다.
이쪽 이쪽. 보라핑. 보라핑. 여기 얘네 맞아 잡아줘. 개피들 많아.
아, 소방하다 또 우살라니까. 적응이 안 돼.
여기 보라핑 보라핑. 뒤에 애들 못 도망가게. 나이스. 자이. 나이스 컷. 꽁지 꽁지 잡아주고.
어우야.
여기 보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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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사신. 점수 차이 얼마 안 나요.
들어온 거 확실하게 포커싱해서 확실하게 잘라줘.
감사합니다. 앞에
얘네 잡아줘 꽁지. 앞에 모여있거든. 우리 앞으로 쭉 들어와줘, 쭉 들어와줘. 얘네 얼마 못 모였어 지금. 위자드 얘 흑우 자를게. 넘어지네. 나이스 컷.
아, 생각 좀, 생각 좀.
좀 봐주는 중. 아. 오.
됐어, 다 뺐어. 여기 보라핑 맞아, 보라핑.
가비.
아 죽었어. 누구 둘 센 애가 누가 한 명 누가 센 거야 이거? 저기도 각발 있고.
아 바퀴.
저기 하사신.
하사신.
아, 사신이 있어, 하사신.
그 하사신 도대체 법 한번 할게. 하사신 포커싱 잘해줘. 꽁지.
맞나?
뒤에 빼.
뒤에 닌자 떠요.
여기 잘못 끊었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힐 굿. 한번 받아줄게. 적풍권 빠지고. 하사신 잘 봐줘. 하사신. 위자드랑 하사신. 여기 나이스. 보라핑. 얘네 보라핑 녹여주고 위자드 녹여줘. 위자드. 나이스. 우사 뒤로 빠진다. 뒤에 잡았어요? 앞으로 밀어줄게. 얘네 지금 인원 없어. 앞으로 밀어야 돼 이거. 이 밀어줘. 얘들 우사 개피. 이쪽 개피. 보라핑 개피 많아. 나이스. 자이도 반피 이하. 애전이 걔 안 되나? 나이스. 됐어. 이거 한번 더 볼게. 더 빨리 빨리.
얘네 온다.
지금 빨리. 좀 빨리 줘. 걔 지금 안몸이 치게 3번 올리고 돌아왔어. 가자. 4, 3, 2, 1 출발. 덮쳐. 이번에 덮쳐야 돼. 여기 나이스. 잡고 반전. 얘네 잡으면서 반전 쳐줘. 주변 다시 싸도 돼. 뒤에 많아. 뒤에. 화사신 조심하고 우선함. 얘 가짜. 얘가 진짜.
닌자가 자위를 엄청 먹네.
뒤로 빠지면서 빨리지 말고.
팽간이 빠져야 돼요. 거기 한 5 명이에요 우리.
우리 모이면서. 얘 앞으로 온다 이제. 예. 쟤 이거 빨리 놓을게. 뒤에 혼자야. 나이스. 앞에 봐야 돼.
괜찮, 괜찮.
콩돌림 잡혔어. 이거 봐줘야 돼. 콩돌림 봐줘야 돼. 앞에. 앞으로 와줘야 돼 이거. 앞으로. 하사신이랑 위자드 위주로 봐줘. 하사신 위자드. 매구랑 하사신 위자드. 80킬 차이. 이거 한번 밀렸으면 빼도 돼. 이거 한번 밀렸으면 빼도 돼. 쟤네 우리 법 한번 해야 돼 우리.
한번 뭉쳐야 될 듯?
이거. 아, 까비.
아이고.
얘 지금 이거 얘 빨리 안 녹이면 또 에피소드 들어오거든 이거. 샤르릉이 개피. 샤르릉이 봐줘. 팽간이 잡았다.
아이고, 다 쓸. 다 쓸림, 다 쓸림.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우리 지금 부활글 꼬였어.
이거를 빼야겠다.
부활글
우리 덮쳐. 그래.
여기 앞에 자이.
꼬였어. 천천히. 라인 좀 펼쳐. 뭉쳐있지 마. 흑정지. 쟤네 지금 빠졌거든 지금 흑정지.
됐어? 안무빙 안무빙. 지금 우사 들어가, 우사 들어가. 출발 출발. 오케이, 이번에 뒤에 다 넘겼다. 뒤에 들어와야 돼. 먹어야 돼 이번에. 딜 딜 딜 딜 딜. 주변에 빠진 딜러들 채팅 잘해줘. 전투왕자 감자 개잡. 나이스 여정님. 여정님 좋아. 얘 획강 넣었어, 획강 넣었어. 걔 좀 잡아줘. 여정님 걔 좀 잡아줘. 앞에 잡으면 이제 반전. 앞에 좀 반전. 매야 오른쪽 오른쪽 살아난 거 좀 잡아줘 여정님.
나이스.
얘 못 나가게. 아, 못 잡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앞에 싸워도 돼. 앞에 싸워도 돼.
어, 씨.
이제 들어온 거 얘 보라핑 보라핑 뒤쪽. 딜 집중해줘야 돼. 딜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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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야 돼. 전투왕자 개피. 두훈이 또 개피. 두훈이 두훈이 뒤에 뒤에 도망가는 거. 무사 무사 살아왔어요 얘. 자, 이번에 빼야 돼.
아.
이번 한 번 빼자. 이번 빼. 얘 자꾸 빼야 돼. 뒤쪽 뒤쪽 좀 녹이게. 그래서 빼 빼 빼. 피 너무 없어. 버프 한번 해야 돼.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줘. 더 빼, 더 빼. 쭉 뺄게. 기자 앞으로 우리 합류 인원 힐 좀 해주고. 흑정지 힐하줘. 흑정지 흑정지. 잘해 뭉쳐있거든. 우리가 먼저 간다 이거. 안무미 칠게. 지금 들어가줘. 출발. 나이스 공고. 지금 공고 좋다 여기. 핑 녹여야 돼 이번에. 나이스 나이스. 잘 녹였다 이번에. 이번에 개피 많아. 개피 많아. 잘 봐줘야 돼. 뒤에도 봐. 뒤에도 반전도 봐줘야 돼 이거. 자꾸 반전 봐줘. 자꾸 반전. 원쪽 싸웠으면 반전 쳐줘. 매구 얘가 진짜. 얘가 진짜 얘가 보라핑 보라핑 매구 진짜. 녹여줘. 같이 녹여줘. 같이 녹여야 돼 애들. 같이 녹여줘. 위자드 컷 나이스.
음.
얘 칼춤이 칼춤이 조심해. 뒤에 칼춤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혼자 가지마 혼자 가지마. 너무 지금 너무 앞에 라인 깊어요. 라인 깊어. 오케이. 라인 깊어. 빼줘 빼줘. 흑정지. 지금 우리 3분 돌았어요. 자, 지금 3번 올리고 지금 갈게. 출발. 가자. 여기 <clears throat> 다 마이너스 고. 이번에 얘네 조심 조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잘 보면서 해서 사이드로 빠지는 딜러도 잘 봐줘. 뒤에 뒤에 팽가님 잡겠다 이거. 여기 들 집중. 여기 들 집중. 보라핑 쪽. 매구 매구 캐치 잘해줘. 매구 두훈이 두훈이 잘 봐줘. 두훈이 두훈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싸움 이겨야 돼. 이번에 이겨야 돼. 딜 집중. 나이스 나이스. 짜워 짜워 짜워. 너무 빨리 좀 빨리 마. 됐어 됐어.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밑에까지 들어가지 마. 깊어 깊어. 버프 한번 해야 돼. 지금 킬 많이 했잖아. 빼줘 빼줘. 우리 버프하고 쟤네 모여서 또 싸우면 돼. 쟤네 이번에 보용 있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53 흑정 더 기다려.
앞에 와요.
아, 200분 조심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이거 지금 들어갈게. 지금 얘네 지금 따로 온다. 들어온 거 볼게. 이번 들어오는 거 봐줘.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같이 하면 돼. 지금 얘네 따로 오거든. 따로 온다.
포커싱 해야 돼. 따로 따로 지금 포커싱 해야 돼. 우리 라인에 들어온 거 포커싱 해줘. 우사 개피 세홍스 하사신 봐야 돼. 하사신 살아있어. 여기 반 갈렸을 때 무대 반 갈렸어. 뒤에 빨리 자르던 거 해줘야 돼. 뒤에부터 잘라줘야 돼. 이거 뒤에부터. 앞에 어느 정도 자른 것 같은데 뒤로 돌아와줘. 뒤에 3명 있어. 앞에 라인 가시면 뒤에 봐줘. 뒤에 다 잘라면 돼. 이거 뒤에 다 자르면 돼. 뒤에 감자 감자 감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앞에 라인 좀만 앞으로 해줘. 이거 우리 팀 살아올게. 라인 좀 저거 살려줘. 영철님 살려줘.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이거 잡아. 얘 잡았어. 알파 컷 나이스. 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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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핑 보라핑 자이 보라핑 자이 포커싱 나이스. 흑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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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거 이겼다. 뒤로 빠진 거 칼춤이 봐줘. 여정님 칼춤이. 전투왕자 전투왕자 나이스. 자, 한두 명 빨리. 얘 혼자 다 바보같이 바보같이 혼자 따.
아, 뭐야, 자이.
나이스 잡아줘. 오케이, 이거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밀면서 쭉 나와. 잡아서 나오면 돼.
와, 뭔,
아이고, 뭔 딜이야 이거.
이거 세웅이 세웅이 세웅이
하사신 들어.
잡아줘야 돼. 두훈이 봐줘. 두훈이 두훈이 흑우하고 너무 퍼져있어. 지금 들추로 잡아야 되네. 단단한 애 있어.
어, 저 위자드가
두훈이 흑우하고 이런 애들 봐줘야 돼. 나이스.
위자드 엄청 아프네.
검정님 쪽 검정님 쪽. 얘 잡아줘. 같이 우지 법판만 할게. 이거 법판만 할게. 일로 와. 기자 앞에 우리 유리해. 아, 나갈 필요 없어. 버프해줘.
어,
오케이. 그죠. 콩돌이 한 번 더 드려. 콩돌이 앞에 있다. 좀만 기다려. 쟤 더 끌어올게. 쟤네. 쟤 더 끌어올게.
팽가님, 팽가님 공군 있대요.
합류 듣게. 오케이. 콩돌이 한 번 줘요. 콩돌이 한 번만. 앞에 온다 이거. 우리 지금 팽간에 지금 들어가. 훅 들어갈게. 훅 들어가자. 가자. 지금 들어가줘. 훅 들어와야 돼. 나이스. 너 많이 넘었어 얘네 이번에. 얘네 많이 넘었어 이번에. 하사신 잘 봐. 하사신 잘 봐줘. 하사신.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어우야.
앞으로 밀어줘. 앞으로. 앞으로 밀어야 돼. 우리 인원 앞에 왔거든. 흑우하고 흑우하고 흑우하고. 위자드 조심 위자드.
설피린 잡았는데?
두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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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우사 봐줘 우사. 흑우하고. 꾸잉지 아니 사사 개피야. 꾸잉지 위자드. 나이스. 어느 정도 잘랐으면 반전.
위자드 컷.
어느 정도 잘랐으면 반전.
바이 온다. 다 백, 백.
어느 정도 잘랐으면 반전해야 돼. 우리 좀 많이 잘랐어. 여기서 여기서 할게 여기서. 오케이 걱정. 오케이.
존나 재밌어 보인다.
이거 지금 앞으로 갈게. 이거 지금 우리가 앞으로 밀어줄게. 자, 한두 자를게 지금. 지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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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야 돼 이번에. 다 뺐다. 개피 많아 개피 많아 개피 많아. 어느 정도 잡고 반전 어느 정도 잡고 반전.
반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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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으로 기지 쪽으로 가면.
어느 정도 잡고 반전. 반전해야 돼. 뒤에 더 많아. 반전 봐야 돼 반전. 반전 봐야 돼. 개피부터 짤짤 쳐줘. 개피부터. 흑우하고 개피. 지금 우리 뒤에 많아.
아이고, 많이 잘렸다.
지금 앞으로 밀지 마요. 들어오는 것만 봐. 들어오는 거. 지금 많이 잘렸어. 앞으로 밀면 안 돼. 들어오는 것만 봐야 돼 지금.
얘네 밀고 들어와요.
앞으로. 오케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우리 합류 지금 비약도 눌려야 돼.
공군 빠짐.
어,
공군 빠짐.
빠지면서 빠지면서.
쟤들 온다.
오케이 여기서 라인 세우고 갈게. 여기서 라인 세우면서 뒤에 들어온다. 세용스 제가 가개피 보라핑 보라핑 보라핑. 지금 보라핑 딜 많이 들어왔어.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쟤들이 메인이야. 애정님 쪽 애정님 쪽 애정님 쪽. 얘 잡자 짜워.
청수다 이제.
잡게 잡게 동안 잡자. 나이스. 흑우하고 흑우하고. 세홍스 저거 사사신. 얘 이게 진짜 빨핑 빨핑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여줘 모여줘 모여줘. 버프 버프. 그 회오리 맞아주지 마. 온다 온다. 쟤네 뭉쳤어.
고래 돌았어요.
일로와. 오케이. 자 고래 빨고 가자. 여기 보라핑 지금 보라핑. 나이스 홍보이다 이거. 다 잡아 먹어줘야 돼. 다 잡아 먹어줘야 돼. nice kill kill. 최대한 개피들 개피들 캐치해줘 개피들. 자 반전 볼게 이제. 꾸잉지 잡고 꾸잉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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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잉지. 오케이 반전. 탈춤이. 자 반전 우리 지지를 해야 돼 이제. 세홍스 두훈이 두훈이 세홍스 두훈이. 사이드에 빠져드는 딜러들 봐줘. 딜러들 딜러들 봐야 돼 딜러. 이제 살라고 살아나는 애들 많아. 이쪽 드론에 다 봐야 드론에 봐야 돼 드론애를. 개피 많다. 개피 많아. 개피 많아. 알파. 보라핑 보라핑. 전투왕자 맞아 잡아줘. 아우 저거 마무리 안 되네. 여러분 4kill이다. 앞으로 밀게. 앞으로 밀게. 4kill이야. 매구 얘가 진짜 메가 진짜. 드론 알파 드론 알파 알파 개피 알파 개피. 앞으로 밀어줘 여러분 앞으로. 앞으로 이번에 2kill이야.
2킬?
개인기량 이제 개인기량 개인기량 개인기량.
잡아줘.
이번에 개인기량.
1킬?
나이스.
아.
아이고.
나이스.